자, 구독자 자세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보실 분은 아이디 헬창 뉴욕이라는 분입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처음에 출발을 할 때, 어, 무게중심이 앞꿈치로 이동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보시면은 바닥에서 뜰 때 무게중심이 앞으로 이동하면서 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, 어, 제가 추천하는 바는 일단 발 전체를 봤을 때 아마 들릴 때 나도 모르게 중간 앞에 무게중심이 좀, 어, 많이 가는 느낌이 날 수 있습니다. 이때 뒤꿈치를 좀 더 눌러주는 느낌을 줘도 되고, 어, 이 데드리프트 자세라고 치면은, 어, 힙을 좀 더 뒤로 빼는, 무릎을 좀 더 뒤로 미는 이런 느낌으로 바닥에서 출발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은 다시 바닥에서 출발할 때, 어, 약간은 정강이에서 바벨 자체가 너무 앞에 떨어지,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출발하는 모양이 나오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출발할 때 바벨을, 바벨의 위치를, 그러니까 셋업할 때 바벨의 위치를 좀 더 몸에 붙이는 게, 좀 더 midfoot에 맞게 살짝 더 뒤로 조금만 더 오는 것도, 어, 좋은 셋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보시면은 상체의 힘을 풀고, 어, 뒤꿈치를 좀 더 눌러주면서, 그리고 무릎을 좀 더 뒤로 빼고 힙을 좀 더 뒤로 빼는, 그러니까 몸이 전체적으로, 어, 뒤쪽으로 좀 보내는 느낌을 가지면서 바닥에서 끄시면은 좀 더 좋은 자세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같은 헬창 뉴욕 분의, 어, 스쿼트입니다. 로우 바 스쿼트를 하시는데 자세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. 약간은, 어, 보폭이 살짝 넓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앉을 때 무게중심이 살짝 안쪽으로 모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아마 지금 자세에서 무릎을 더 벌리려고 하면은 그게 안이 너무 타이트해서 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, 어, 보폭을 아주 조금만 좁혀서 수행을 해보시려고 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자세는 크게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. 몸통도 잘 잡으시고, 어, 굉장히 잘 하시는 편인 것 같습니다. 보폭만 한번 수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아이디 차지홍님. 어, 이분은 왼쪽 허리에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두두둑, 두두둑 소리가 나면서 약간 통증이 났다고 하셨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분도 똑같이 무게중심이 앞쪽에 있는 상태에서 들리고 상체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. 내가 상체를 버텨야지 생각을 하면서 힘을 꽉 주니까 어, 이렇게 상체가 못 버티고 무너지고 후면의 타이트함을 가져가야 되는데 어, 앞다리가 다 뺏어가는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러, 이 차지용님도 아까 뉴욕 헬창님처럼 뒤꿈치를 좀 더 눌러주고 그리고 이, 어, 무릎과 힙을 좀 더 뒤로 보내는 이런 자세를 셋업을 취하고 상체의 힘을 풀고 자연스럽게 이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 부분에 바벨이 걸리게, 겨드랑이 밑부분에 바벨이 걸리 수직선상에 있게 이 부분에 무게가 실린다는 느낌을 갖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아마 어, 많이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. 좀 더 자세를 보겠습니다. 어, 아마 처음 일어날 때 제가 말한 그 부분만 고치면은 많이 개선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 또 무릎이 너무 일찍 빨리 펴집니다. 상체가 죽으면서 좀 더 버텨지면서 무릎이 다 펴지지 않게, 무릎이 너무 빨리 뒤로 밀리지 않게 어느 정도 상체를 버티면서 끄는 것도 어, 좀 더 쉽게 끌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분도 똑같이 발바닥 전체에 뒤꿈치를 눌러준다는 느낌을 조금 더 갖고 어, 이 셋업 자세에서 무릎과 엉덩이를 좀 더 뒤로 보내는 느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분은 제이에스엔이라는 아이디를 갖고 계신 분인데 운동 경력이 사 년에 키 백칠십칠에 구십 킬로그램로 아주 건장한 체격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일단 스쿼트 영상을 두 개 보내주셔서 또 다른 영상도 보겠습니다.
아, 백오십 킬로그램. 둘.
자, 제이에스엔님 스쿼트 같은 경우에 어, 자세가 좋습니다. 아마 스쿼트를 굉장히 더 잘할 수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. 자세가 나쁘지 않고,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상체의 힘, 어, 이 바벨을 메고 있는 이 상체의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 다리의 움직임이 살짝 꺾이는, 끊기는 모양이 조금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배를 좀 더 신경을 쓰고 상체의 타이트함을 좀 더, 어, 편안하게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또 너무 힘을 푸는 것도 아니고 또 너무 주는 것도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면은 훨씬 더 자세도 잘 나오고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스쿼트를 굉장히 잘하시고 발목도 굉장히 좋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말한 이 부분을 수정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추가로, 어, 벨트를 하지 않고 하는 스쿼트를 어느 정도 루틴에 넣어서, 어, 훈련을 진행하시면은 이 나중에 벨트 찼을 때 자신감도 올라가고 힘 푸는 법도 좀 더 익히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이 부분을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봤는데 자세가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. 다시 좀만 더 보겠습니다. 앞부분. 아, 그러니까 너무 상체 힘 주는 부분만 빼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자, 똑같이 제이에스엔이라는 아이디의 같은 분입니다. 데드리프트. 자, 제이에스엔이라는 아이디 이분도, 어, 기존에 데드리프트를 하셨던 분들이랑 같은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무게중심이 뒤꿈치가 너무 덜 눌리고 중간 앞으로 너무 이동해서 들고 있어서 이 상체, 그러니까 이 허리 아랫부분, 요추를 제대로 버티지 못하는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거 후면을 더 살리면은 훨씬 더 가볍게 쉽게 끌 수 있는데, 어, 무게중심이, 그러니까 뒤가 너무 안 눌려서 이런 모양이 나오곤 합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같이 셋업 자세에서 힙을 좀 더 뒤로, 무릎을 좀 더 뒤로 보내는 느낌을 갖는 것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뒤꿈치를 좀 더 눌러주면서 바닥을 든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말했듯이 상체의 힘을, 어, 풀면서 이 자동으로 여기에 걸리게, 이 부분에 겨드랑이 위치에 바벨이 수직선상에 오게 해서, 어, 걸리는 느낌을 준 상태에서 나머지 셋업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가져가시면은 이 무게를 아마 제가 보기엔 훨씬 더 가볍게, 지금 이건 뭐 피알을 하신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보기엔 이거를 알피 한 칠 정도로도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 부분을 연습하시면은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어, 이번에 보실 분은 아이디 김태웅 님인데 하남에서 어, 트레이너를 하고 계시고 스타팅 스트렝스 코치를 하고 싶다고 하십니다. 보겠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자세가 굉장히 타이트하고 어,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어, 무릎이 나오는 타이밍이 조금만 빠르면은 어, 더 완벽한 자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무릎 나오는 타이밍이 살짝 늦고 이 뒷다리를 억지로 어, 많이 걸어주고 하려고 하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, 로우 바 스쿼트가 뒷다리 위주의 스쿼트는 맞지만 그래도 앞다리도 어느 정도 같이 쓰려고 하는 자세를 찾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바는 어, 근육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무릎이나 고관절 이렇게 관절별로 앞으로 보낸다, 뭐 어떻게 열어준다 이런 느낌을 갖고 하는 편인데, 어, 근육의 생각이 아니라 이렇게 관절 부위에 큐를 주고 어, 자세를 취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현재도 굉장히 잘하고 계셔서 어, 지금 자세를 유지해도 좋지만 스타팅 스트렝스의 코치를 원하신다면 무릎이 나가는 타이밍이 조금 더 빠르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 지금 스타일로 스쿼트를 계속 하신다면은 어, 프론트 스쿼트를 보조로 넣거나 하이 바 스쿼트를 무릎을 많이 나가는 스타일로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폼 체크, 자세 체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다음에 또 이렇게 지원을 해보-, 해주신다면 이렇게 간단하게 어, 팁을 드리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